좀 더 판매할 차량은 소비자분께서 타시다가
자, 여러분 어떠세요? 정말 낚시 캠핑
구모의 9062 차량
세 번째 스타렉스 차량은 015 618 전장 길이 어느 정도 나왔거든요. 정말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2017년 차량 7만대 초반에
78서 8093 800루 2660 차량 되겠고요. 굉장히 다양한 스타리아부터 스타렉스가 준비 중에 있는데 이 차량들은 다 뭐죠?
네, 전부 다 판매할 차량들입니다.
아, 판매할 차량이다.
예, 그렇습니다.
그럼 중고차라 말씀이시죠?
그렇죠. 중고차죠. 다 중고차.
아, 그럼 영상을 보시고 우리 소비자분들께서 마음에 드시면 즉시 출고 가능하다.
그렇죠. 즉시 출고 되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도 번호판 전부 다 공개해서 우리 소비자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나눠주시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차량부터 정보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타렉스 3밴으로 저희가 제작은 기본 제작은 타업체에서 했고요.
네네네.
요거는 난방하고 그 다음에 전기, 태양광, 인산철 배터리, 그 다음에 무시동 에어컨을 이제 저희가 제작을 해서 드렸던 차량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자, 외관을 쭉 보고 있는데 전혀 뭐 흠집 있거나 그런 거 없이 깔끔하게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네요.
예. 그렇죠. 예. 예, 뭐 이게 세차를 안 해가지고 조금 지저분합니다.
네네.
근데 뭐 아무튼 이 차는 소비자분께서 타시다가 이제 그 다르게 간다고 해서 이제 판매하는 그런 차량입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예, 예.
자, 이렇게 쭉 보면 굉장히 수납 공간이 많은 캠핑카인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네.
예.
자, 일단은 전부 다 원목 나무 재질로 이루어져 있네요.
예, 그래서 타 업체에서 이렇게 기본 제작을 했었고요.
네네.
그 다음에 이제 엠보싱까지 해가지고 오셔가지고 타다가 이제 전기가 너무 부족하다.
네네.
난방도 잘 안 되고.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폐열 보일러 해드렸고요.
네.
인산철 배터리, 태양광, 주행 충전기 이거를 저희가 작업을 다 해가지고 예, 사용하시다가 저희가 사장님한테 판매해 달라고 들어온 위탁 판매 차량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네.
일단은 원목 재질로 이루어져서 그런지 몰라도 나무향이 가득하고 천정 부분 엠보싱도 정말 깔끔하게 트리밍 되어 있겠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온수 매트란 말씀이죠?
온수 매트, 온수 매트. 예, 보일러 폐열을 이용한 온수 매트. 저희만의 특화된 아이템입니다.
겨울에 좀 따뜻하겠죠?
아주 따뜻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기 수납 공간은 어떻게 제공되죠?
수납 공간은 뭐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이쪽 수납 공간이 있고요.
네. 아, 네.
이쪽 수납 공간이 있고, 예.
뒤쪽 반대쪽도 굉장히 넓네요, 대표님.
예, 예, 예. 예, 넓죠.
네.
예, 예.
제 생각에는 이 차량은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쾌적화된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자, 여기에 들어간 전기 시스템은 어느 정도 될까요?
전기 시스템은 여기가 이제 태양광이 540W고요.
네.
그 다음에 인산철 배터리가 560A고요. 예, 인버터 정형파 2kW.
오. 네.
그 다음에 그 에바스, 독일 에바스사의 무시동 히터, 그 다음에 저희가 자랑하는 폐열 보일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그리고 차량용 냉장고까지.
예. 그렇죠. 냉장고, 아이스박스.
저건 몇 리터죠?
저게 50리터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바다 낚시 다니고 할 때 이렇게 잡았던 수산물들을 차곡차곡 모아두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세요? 정말 낚시 캠핑하기에 딱 좋은 스타일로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예.
이렇게 준비된 캠핑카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네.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저희가 에어컨을 설치할 거예요. 이제 조만간에.
아, 에어컨까지요?
예, 에어컨 설치해서 무시동 에어컨까지 설치해서 2천만 원.
차가 포함인가요?
예, 차가 포함이죠.
차가 포함해서 2천만 원에 이 차량을 가져갈 수 있다.
그렇죠.
태양광에 에어컨에 인산철 배터리 560A
자, 난방, 완벽한 냉난방이 되는 차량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가격은 2천만 원.
2천만 원. 예.
정말이죠, 대표님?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예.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여러분들 원하시면 지금 빨리 연락 주셔가지고 우리 대표님과 상의 후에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번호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98로 8001 차량 되겠습니다. 네, 다음 두 번째 차량 소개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79모의 9062 차량 되겠습니다.
네네.
예, 이 차량은 아직 마무리가 좀 덜 된 차량인데요.
네.
이제 뭐 이 영상이 나갈 때 되면 마무리가 될 겁니다.
아, 이야, 이 차량은 정말 환한 깨끗한 버전으로 흰색 계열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태양광 540W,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무시동 에어컨 들어갈 거고요.
아, 무시동 에어컨까지요?
무시동 히터 들어가고, 예, 배터리 600A.
네.
예.
<laughs>
예, 가구, 저게 천정 엠보싱 새로 했고요.
네.
가구도 지금 다 해가지고 아마 영상이 공개될 때는 완벽하게 마무리가 돼서 판매될 차량입니다.
아, 그렇군요. 여러분 보이시죠?
예.
정말 회색 계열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예.
굉장히 깔끔하면서 캠핑하기에 좋게 잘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에어컨까지 완벽하게 장착이 된다. 여기에 들어가는 전기 시스템은 어떻게 될까요?
예, 그렇습니다. 전기 시스템은 태양광 540W요.
네.
인산철 배터리 600A, 그 다음에 주행 충전기 100A, 그 다음에 정형파 인버터 2kW.
아, 그렇군요.
예, 그렇습니다.
자, 이것도 보면 수납 공간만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하단 부위 고하중 레일을 이렇게 열어주시면, 와, 정말 길어요.
예. 예, 길죠. 예, 1400 낚싯대, 예, 수납 가능합니다.
네네. 네, 긴 낚싯대도 수납 가능한 점 잘 기억해 주시고요.
예. 예.
그리고 위에 부분도 이렇게 활용해 가지고 물건을 적재하거나 뺄 수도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고, 앞면 부분에 싱크대와 냉장고 몇 리터죠?
그렇죠. 예. 냉장고 저게 87리터요, 냉장고. 그 다음에 포타포티함이 있고요.
87리터. 그리고 네.
수납해서 보이지 않게 깔끔하게 저희만의 특화된 기술로 만들어 놓은 포타포티 보관함이 있습니다. 예.
자, 그러면 지금은 완벽하게 제작이 이루어진 건 아니죠?
네. 예, 그렇습니다.
아, 어느 정도 되면 완벽하게 구성이 될까요?
저게 그 영상이 공개될 때 되면 완벽하게 제작이 마무리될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자, 대표님, 이렇게 깔끔한 흰색 계열로 준비된 차량 판매 금액은 어떻게 될까요?
네. 이거 같은 경우 2,400만 원입니다.
2,400만 원.
예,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여러분들 정말 2,400만 원이면 지금 보고 있는 깔끔한 순백셀 계열로 새롭게 구현된 차량 구매할 수 있겠고요.
자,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차량 번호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9모 9062로 궁금하다고 말씀 주시면 우리 대표님께서 정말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기로 약속하셨습니다. 자, 세 번째 스타렉스 차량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 차량은 0156181 차량이 되겠고요.
예.
이 차량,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은 정말 타 회사 업체 차량이지만 깔끔한 멀티시트가 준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여긴 멀티시트가 돼 있고, 이게 이제 유니캠프사의 차량이고요.
네네. 네.
저희가 이거 이제 그 전기 작업과 이제 냉난방 작업을 저희가 작업을 한 차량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기존의 업체에서 만든 차량에 조금 더 보완해서 냉난방.
그렇죠. 많이 업그레이드를 했죠.
아, 그렇군요.
무시동 에어컨, 무시동 히터의 폐열 보일러. 그렇게 다 작업을 한 차량입니다. 배터리 업그레이드 하고요.
자, 캠핑하는데 전혀 어려움 없도록 완벽하게 우리 캠핑스타에서 보완이 되었고요.
예.
이 차량 관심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예, 이 차량은 예, 관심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 부분이 멀티시트죠, 대표님?
멀티시트입니다.
네네.
멀티시트.
아, 이렇게 접어서 침상이 되나요?
뒤보기, 예. 그렇죠. 침상, 이거 펼치면 침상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이게 저게 2인이 이제 탑승해가지고 가고 뒤보기도 되고 이런 차량입니다.
아, 그렇군요. 멀티시트만 한번 전환되는 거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대표님?
예, 예, 예.
네. 한번 이 꼼꼼하게 정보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닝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실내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은 이렇게 요트 바닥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예.
시트를, 헤드레스트를 먼저 탈거한 후에 의자 시트를 또 세운 다음에 헤드레스트 부분을 위쪽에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침상이 연장이 되는 겁니다.
네네. 줄만 살짝 당기니까 바로 딱 부분이 이루어지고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네. 윗부분을 살짝 접어서 내려주게 되면 이렇게. 자, 대표님, 방금 잠깐만 움직였는데 불구하고 침상이 준비가 됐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동을 해서 저희가 이제,
자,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렇게 넓은 침상이 준비가 됐는데 이게 전장 길이 어느 정도 나올까요, 대표님?
네. 예. 예, 이거 1800입니다.
아, 1800이면 키 크신 분들도 편안하게 활용할 수 있겠고, 자, 전면부에 싱크대와 인덕션도 준비가 돼 있어요.
그렇죠. 뭐, 주무시는데 애로사항 없습니다. 예, 인덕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전자레인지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캠핑하는데 완벽하게 구현이 되어 있네요.
예, 전자레인지 있고요. 예. 그렇죠. 무시동 에어컨 있죠. 무시동 히터 있죠. 싱크대 있으니까 뭐 간단하게 이제 요리하실 수도 있고, 인덕션으로도 이제 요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에버스페커 무시동 히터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잔고장 없이 또 오래오래 활용할 수 있겠으며, 또 천장 부분에 팝업이 준비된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팝업 텐트요. 이거 한번 열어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
이거 4인승입니다.
자, 4인승으로 이동을 하면서 하단 부위의 침상 부분에 두 분이서 이렇게 취침을 하고, 위에 부분에서도 이렇게 2층 루프탑 팝업 텐트를 활용할 수 있겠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전동이네요.
전동입니다. 전동으로 이렇게, 예, 쭉 올라갑니다.
아, 자, 보이시죠 여러분들? 리모컨 한 번만 터치하면 이렇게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는 루프탑 팝업 텐트가 준비된다는 모습 여러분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정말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리고 대표님 텐트가 쫙 펴지네요.
예. 그렇죠.
네네.
깔끔하죠.
깔끔하게 활용할 수 있고 윗부분에 이렇게 두 분이서 활용할 수가 있고, 또 우리 또 루프탑 팝업 텐트의 장점은 천정 부분을 또 올리게 되면
예, 그렇습니다. 천정을 올리면 서서 생활이 가능하죠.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리면 굉장히 시원하죠.
네네네네. 야, 그렇죠. 루프 팝업 텐트의 또 장점이 또 이런 거죠.
예, 이거 저기 하면 아주 시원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네. 아니, 근데 대표님 거의 사용하지 않은 듯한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거 거의 저게 그 나이는 좀 들었는데요.
네네네네.
이게 그 2017년 차량이고요.
네.
7만대 초반의 차량입니다. 그래서 그렇죠.
아, 7만 킬로밖에 주행 안 한 차량이다.
7만대. 그러니까 굉장히 차 뭐 상태도 좋습니다.
네네. 네.
이렇게 그 앞뒤를 열면
야, 문만 열어도 시원하네요. <laughs> 네네네네.
시원해집니다.
자, 모든 부분이 메쉬 처리가 돼 있기 때문에 시원한 바람과 뭐 해충이나 이런 것들도 들어오지 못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파리 모기 다 안 들어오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자, 대표님, 아마 이 차량이 제일 인기도가 많을 것 같은데 루프 팝업이 되는 캠핑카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예. 가격은 요거 차 같은 경우에는 3,500만 원입니다.
아, 차가 포함이고 주행거리는 몇 킬로죠?
예. 주행거리 7만 초반입니다. 7만 초반.
아, 7만 킬로 초반이고 또 이렇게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는 루프 팝업 텐트가 준비된 차량, 여러분 관심 있으시면 우리 캠핑스타 대표님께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지금은 완성되지 않았지만 이 부분엔 시스템 에어컨이 장착된다 말씀이죠?
그렇죠. 무시동 에어컨. 예, 그렇습니다.
아, 조금만 시간을 할애해 주시면 완벽한 캠핑카로 거듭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다음 네 번째 차량 되겠습니다. 78서 8093 차량이 되겠고요. 이 차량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자, 아, 이 차량도 타 업체에서 만든 차량이네요.
그렇죠. 타 업체에서 만든 차량을 다른 차를 만들면서 저희한테 이제 그 대차로 주신 차량을 저희가 약간 손을 봐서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네네. 아, 천정 부분이 다 뚫어져 있는데 이 부분 네.
아, 천정은 저희가 이 차는 옆으로 빼는 태양광, 그 2단 태양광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마감 거고요.
아, 네네.
이렇게 마감재에 붙여 놓을 거고요.
아, 네네네네.
그 다음에 태양광은 지금 도장이 들어가서 아마 이것도 이제 저기 이 영상이 공개될 때면 태양광이 마무리돼서 공개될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천정에 보이고 있는 태양광 시스템을 장착하기 위해서 천정을 뚫어놨고요.
예.
자, 이 차량도 보면 정말 편안하게 두 분이서 여행 다니기 딱 좋게 준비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게 3인승인데요.
네네네네.
이게 그 나이가 많은 거를 빼면 나머지는 흠잡을 수가 없습니다. 이게 키로수도 뭐 저게 많은 키로수가 아니고요.
아, 네. 네.
그 다음에 편의시설이 상당히 잘 돼 있습니다. 싱크대, 냉장고, 전자레인지, TV, 오디오, 그 다음에 무시동 히터, 무시동 에어컨 다 돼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냉장고는 몇 리터 들어가 있죠?
냉장고는 저 90리터입니다.
아, 90리터, 사이즈 큰 90리터 냉장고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행간의 식자재 문제도 최대한 많이 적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이 하단 부분은 전부 다 수납 공간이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수납 공간이고요.
네네, 이렇게 넓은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 오른쪽이 좀 뚫려 있기 때문에 긴 낚싯대 같은 거 넣을 수 있겠네요.
예, 이렇게 수납 공간. 좀 긴 거, 아주 긴 거.
네.
예.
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겠습니다.
예.
자, 이 차량은 차량 판매 가격대가 어느 정도 될까요?
요건 차량은 2,200만 원 되겠습니다.
자, 차가 포함해서 2,200만 원이면 지금 보고 계시는 스타렉스 차량 주인이 될 수 있겠습니다.
예.
자, 마지막 제일 최신 차네요.
그렇죠.
네.
이거 저게 차 출고된 지 2달 됐습니다.
두 달이요?
예.
아, 이 차량 그럼 대표님 회사에서 직접 만드신 건가요?
저희가 만든 차량인데 이 사용자분께서 스타리아로 해서 만드셨는데 2달 타보니까 이게 좀 작다.
네. 네.
그래서 큰 차로 가기 위해서 갑자기 매물로 나온 차량입니다.
그럼 주행거리도 완전히 적겠네요.
그렇죠. 주행거리. 근데 이분이 좀 많이 다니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이게 주행거리가 한 2000km 지금 뛰었어요.
아, 네네.
예.
<laughs> 대표님 2000km면 거의 신차나 마찬가지네요.
신차지요. 예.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800루 2660 차량 되겠고요.
제작된 지 2개월 됐습니다.
2개월밖에 안 된 거의 신차, 2000km밖에 타지 않은 신차 차량이 되겠습니다.
예. 예.
와, 완벽한 캠핑카로 거듭나 있네요.
네, 예.
네네.
이 차에 뭐 장점들 많이 있습니다. 이게 저희가 이제, 이건 히터가 그 온수 히터가 5000칼로리짜리 온수 히터가 있고요.
네네네. 네.
이 히터가 한 대가 고장 나면 예비 온풍 히터가 또 있습니다.
네. 아, 히터 두 대요.
그리고 히터가 두 대예요. 두 대, 예, 히터 두 대.
네.
그 다음에 이 난방은 하여튼 이쪽으로 해서 그 바닥 난방, 그 다음에 이 매트 난방 다 난방이 완벽하게 되고, 그 다음에 얘는 무시동 에어컨이 있습니다.
네네. 아, 그렇군요. 캠핑 나갔다가 겨울에 히터 고장나면 굉장히 다시 돌아야 되는 곤욕을 치를 수 있는데,
이거는 곤욕을 치를 가능성이 상당히 희박하죠. 히터가 두 대, 예비 히터가 있습니다.
그쵸. 네네. 그렇기 때문에 전국 일주하거나 때로는 뭐 유라시아 횡단 이런 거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전면부에 이렇게 큰 냉장고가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렇죠. 냉장고 87리터짜리 냉장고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 인덕션, 아주 상당히 큰 인덕션이 있습니다.
네. 네.
싱크대 있고요. 예,
그렇군요. 자, 하단부의 저 부분은 어떤 부분?
포타포티 보관함입니다.
아, 포타포티 보관함.
깔끔하게, 저게 누가 아무도 포타포티가 보관돼 있으리라고는 상상을 못할 정도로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쭉 보면 우리 아파트 보면 빌트인 있잖아요.
예, 예, 포타포티를 빌트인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심플한 디자인으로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저희 개발하는데 몇 년 걸렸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 부분에 이제 접이식 간이 테이블이 준비가 돼 있고요.
예, 그렇죠. 간이 테이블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활용할 수 있고.
예, 차 한 잔 마실 수 있게.
자, 이 부분이 그러면 에어컨이 나온 토출구인가요?
여기 에어컨 나오는 토출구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토출구가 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예, 예, 요건 지금 무시동 히터 토출구.
야, 아직도 굉장히 무더워요, 대표님.
예. 지금 땀, 피디님이나 저나 지금 땀 무지 흘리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예, 오늘 또 굉장히 무더위가 오늘 또 막 33도 지금 올라간다고 그러는데요.
네.
굉장히 덥습니다. 무더위.
자, 그렇지만 우리 캠핑스타에서 직접 제작 개발한 무시동 에어컨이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에도 시원하게 캠핑을 할 수 있다는 거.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이런 점이 우리 캠핑스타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천정 부분이 또 순백색과 회색의 조합을 이루어져 있는 트리밍 되어 있고.
예, 조금 밝은 계열로 갔습니다.
이렇게 전장 길이는 어느 정도 나올까요, 대표님?
전장 길이는 까치발을 올리면 1800입니다.
아, 1800.
그래서 예, 어떤 분이 주무셔도 뭐 문제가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겨울에는 따뜻해, 여름에는 시원해.
네.
캠핑에 최적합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요건 밴 차량이죠, 대표님?
그렇죠. 요 스타리아 3밴 신차로 임시번호판으로 저희한테 들어와서 제작이 된 그런 차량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여러분 어떠세요? 2000km밖에 안 된 신차급의 차량을 구매를 해서 캠핑을 다니시면 잔고장 걱정 없으니까 그런 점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장고장 없고 여기는 이 전기 모든 시스템이 어마무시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 어떻게 들어가 있죠?
예, 여기는 태양광이 1620W.
1620W요.
예, 1620W.
자, 아, 그렇군요.
무지막지합니다. 예.
이렇게 양날개 형식으로 태양광이 고용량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노지 어디든 전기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인산철 배터리가 1500A입니다. 예, 1500A.
1500A요, 대표님. 야, 여러분들 큰 사이즈의 모터홈에 들어갈 전기 사양들이 모두 장착되어 있네요.
예, 그리고 여기는 정형파 인버터 4kW입니다.
4kW요.
예, 4kW 정형파 인버터.
4kW면 국내에 있는 전기 장치는 이제 아무거나 써도 될 것 같아요.
아마 이거보다 더 큰 인버터가 장착되거나 배터리를 더 많이 넣거나 태양광을 더 많이 설치한 차량은 없다고 감히 자부합니다.
맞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 전 차주분께서 정말 노지 어디든 전기 걱정을 하지 않고 편안하게 캠핑할 수 있도록 잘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예. 그렇습니다.
자, 어느 분이 주인공이 될지 정말 기대가 큰 차량인 것 같네요.
예, 예.
네. 자, 이 차량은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이 차량은 6천만 원 초반대 차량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아무래도 신차하고 그 다음에 태양 고용량의 태양광과 전기장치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6천만 원이면 이렇게 캠핑카의 주인이 될 수가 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아, 이거 전체 뭐 이전하고 하면 6,500만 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할 겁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그래도 한번 구매하시면 폐차 때까지 편안하게 활용하실 수 같네요.
그렇죠. 이건 뭐 그냥 저기 어차피 뭐 이제 신차로 하면 이게 전체 제작비에서 저희가 한 1,000만 원 정도 내고 되는 거니까 두 달 사용하고 이분은 1,000만 원 내고 해드리는 겁니다.
네네네. 아, 그렇군요.
예.
자, 이 차량 중고차이긴 하지만 2000km밖에 되지 않은 거의 신차급에 준하는 스타리아 차량.
예.
빠르게 연락하셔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청수도 있나요, 대표님?
청수는 얘는 이제 20리터, 그 다음에 폐수 20리터. 이분은 뭐 여기서 그 식사를 크게 하지 않으시니까 예, 크진 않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자, 대표님, 우리 또 캠핑 떠나면 우리 아내분들 연속곡도 좋아하시고 하는데 TV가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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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V?
네, 없어요.
없죠?
<laughs>
근데 이거는 짠 하고 나타나는 마법 같은 TV가 있습니다.
어디에 보고 숨겨두셨죠?
예, 예, 잠깐만 기다려 보십시오.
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리 봐도 TV가 장착된 게 보이지가 않네요. 터치식으로 다 모든 게 준비가 되어 있군요.
예.
아, 싱크대 뒷면에 네, 자동식 거치대 TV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예, 나와라. <laughs> TV. 그렇죠. 자동입니다.
네네. 야, 이렇게 공간 차지하지 않고 편안하게 상하로 이루어진 TV를 활용하면 편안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천정에 있는 TV도 좀 불편하고요.
네.
측면에 있는 TV도 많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상승식 TV를 설치해 보니까 소비자 반응이 굉장히 좋아요.
아, 그렇군요.
예.
공간 차지 않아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예.
자, 대부분 TV는 정말 편안하게 공간 차지 않고 볼 수 있다는 점도 여러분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5대 판매 차량은 바로 판매가 이루어질 것 같은데 이렇게 제작 구성도 할 수가 있나요?
예, 예. 그렇죠. 중고차를 가져오든 새 차를 가져오시든 가져오시면 모든 여기에 들어간 내용물이 부착되는 그런 차량을 제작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전기장치는 우리 소비자분들 택 사양에 따라 틀리게 되겠지만 기본으로 했을 때 어느 정도 가격대면 이렇게 구성할 수 있을까요?
예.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타시던 차량을 뭐 태양광만 설치한다든지 배터리를 추가로 설치한다든지 무시동 에어컨을 설치하다든지 개별 품목에 따라서 단가가 정해지고요. 타 업체에서 구현하지 못하는 편리성을 가진 그런 제작하는 캠핑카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평소에 캠핑을 다니다가 필요했던 부분만 개별로도 이렇게 제작이 가능하다는 점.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이런 점이 우리 캠핑스타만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예.
자, 대표님 오늘 스타렉스부터 스타리아까지 총 5대의 캠핑카 판매 차량 소개시켜 주셔서 진심 감사드리고요.
예.
끝으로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 그 캠핑스타는 상당히 전기 냉방 난방에 아주 특화된 그런 회사입니다. 그 신패널을 이용한 자동 세차가 가능한 수명이 긴 하유리 태양광을 설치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많은 전기를 사용하는 차들은 이제 슬라이딩 확장식의 태양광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여름에 시원하게 보내기 위해서 순정 공조를 사용한 하이브리드 에어컨을 설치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무시동 히터의 폐열을 이용한 그 온수매트 난방 장치도 설치해 드리는 아주 특화된 그런 기업이고요. 캠핑카, 어떠한 캠핑카의 수리를 그 타업체에서 좀 불가능하다 하는 그런 수리도 저희가 다 수리가 가능한 그런 회사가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대표님 항상 올 때마다 이렇게 새롭고 신박한 버전으로 소개시켜 주시는데 다음에도 기대해봐도 될까요?
네. 예. 아무튼 다음에 오면 이번보다 아마 더 다양한 차들, 지금 저희한테 문의 오시는 차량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외제차들, 그런 차들 수리가 좀 힘들다, 에어컨 설치가 힘들다. 그래서 저희가 들어오시면 다 이제 그 어떤 일정을 잡아서 전부 다 하는데, 다음에 오시면 또 다양한 차들이 더 준비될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에도 이렇게 새로운 버전 출시되면 불러주시면 바로 달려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